93번 문제 볼게요. 자, 두 자리 자연수 A에 대하여, 자, 일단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자. 이게 2의 3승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A가 은는 2가 는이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수가 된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한다는 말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수가 되도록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제곱수의 정의잖아, 이거. 제곱수가 되도록 한대. 자, 얘가 뭐가 된다? 제곱수가 되도록 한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A가 두 자리 자연수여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러 개가 나오나 봐. 모든 값의 합을 구하라는 거야. 자, 해보자. 일단 가장 작은 것부터 빨리 구해야 되겠지. 이제 여러 번 해봤으니까 빨리빨리 가자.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되니까 2가 한번 곱해져야 되고 5도 한번 곱해져야 될 거야. 얘가 뭐다? smallest. 가장 작은 수야. 맞지? 가장 작은 수지. 그럼 두 번째 작은 수는 얼마냐면 2 곱하기 5 곱하기 2의 제곱이겠지. 여기 1의 제곱이 있다고 얘기했죠. 세 번째 작은 수는 2 곱하기 5 곱하기 3의 제곱일 거야. 네 번째 작은 수는 2 곱하기 5 곱하기 4의 제곱일 거고, 다섯 번째 작은 수는 2 곱하기 5 곱하기 5의 제곱일 거야. 여섯 번째 작은 수는 2 곱하기 5 곱하기 6의 제곱이겠지. 그만하자. 자, A가 될 수 있는 수 중에서 두 자리 자연수를 우리가 찾아내야 되거든. 얘는 10이죠. 계산하면 얘는 얼마야? 40이네. 얘는 얼마죠? 90이지. 얘는 160이지. 여기서부터는 일단 어떻게 된다? 세 자리 자연수가 되지. 두 자리 자연수가 될 수 있는 A 값은 얼마? 10이거나 혹은 얼마이거나 40이거나 or A는 얼마? 90이 될 거야. 마치 이거 이거나 or 알죠? 이거 이거나 이거나 수학에서 쓰는 접속사야. 아주 유명한. 그럼 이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10 더하기 40 더하기 90이 될 거고, 그럼 얼마가 돼? 답은 140. 140이 답이 되겠습니다.